안녕하세요. 김양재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 있는 달콤한 QT 시간입니다. 우리 민족의 명절 설날이에요. 지금 가족이 다 모여 계신가요? 불신 가족을 진심으로 섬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날마다 큐티하며 하나님께 죄를 고백한다면서 가족에게 잘못했다는 말, 고맙다는 말 한번 안 한다면 죄를 회개했다고 할 수 없겠지요? 오늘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먼저 사과하고 감사하며 가족을 섬기기를 바라면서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라며 달콤한 QT를 시작합니다.
말씀대로 받은 기업. 여호수아 19장 24절 32절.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19장 24절에서 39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도 또 하나님의 명령대로 받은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기업에 대해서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오늘 24절에는 아셀 지파가 분배받은 지역이 언급이 돼요. 근데 이들 역시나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아 기업을 받았다고 해요. 모든 지파가 어김없이 이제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다고 해요. 24절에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때마침 오늘이 설날입니다. 흩어졌던 가족들이 고향집에 모여 모처럼 함께 지내는 우리 고유의 명절입니다. 그래서 오늘따라 이 가족대로라는 말씀이 더욱 마음에 새겨지는 아침입니다. 가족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가장 작은 공동체이죠. 내가 아무리 크게 성공했다고 해도 가족 공동체가 무너져 있으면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 아닙니다. 내가 교회 공동체를 아무리 잘 섬겨도 가족 간의 갈등이 있고 가족끼리 화합하지 못하면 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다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25절과 이제 30절까지를 이렇게 보면, 해 뜨는 쪽, 또 이렇게 해서 쭉 나오는데요. 아셀 지파는 지중해와 이어진 서쪽 해안 지역을 기업으로 받았다고 해요. 이 지역은 경제적으로 번영하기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어요. 넓게 이어진 평야에 비교적 많은 강수량으로 농사에 유리하고 무역로가 잘 발달되어 교역과 상업에도 유리합니다.
아셀의 후손이 이런 기업을 받은 것은 왕의 수라상을 차릴 것이라는 야곱의 예언과 발이 기름에 잠긴다는 모세의 축복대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는 성읍이 22개뿐이었어요. 그렇다고 이들이 유다 지파는 성읍이 122개나 되는데 우리는 고작 22개뿐이냐 하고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말씀대로 축복대로 이루어진 것이니 다른 지파의 땅을 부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나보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것만큼이나 비참한 인생은 없습니다. 지옥을 사는 인생이 따로 없어요. 우리에게 부족하고 억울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의 가족대로 각자 믿음의 분량대로 주신 기업입니다. 있어도 없어도 잘해도 못해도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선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생각해 보실래요? 여러분은 설명절인 오늘 가족들과 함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유산 문제로 갈등하세요? 또 누구는 잘나고 누구는 못나고 누구 집 아이들은 붙었는데 또 누구 집 아이들은 떨어지고 그래서 누구는 많고 작고 이래서 형제들과 서로 마음이 상해 있지는 않습니까? 납달리 자손은 가나안의 북쪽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또 제비를 뽑았다고 해요. 갈릴리라고도 불리는 이 긴네렛 호수 서편의 산악지대입니다. 강수량이 풍부한 이 지역에는 우거진 숲과 다양한 과실나무가 있습니다. 이 또한 신명기 33장 23절에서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라고 축복한 모세의 예언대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러나 납달리 역시 분배받은 땅에서는 성읍이 19개에 불과합니다. 납달리는 다툼, 경쟁이란 뜻이에요. 골치 아픈 가정사가 담긴 이름을 가진 조상의 후손이지만 변방 땅, 그것도 성읍이 19개뿐인 땅을 기업으로 얻은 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조상의 잘잘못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결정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슨 일이 안 되기만 하면 조상 탓을 하고 배우자 탓을 하고 자식 탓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우리에겐 각자 이 땅에서 맡겨진 역할이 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12지파를 통해 인간의 군상을 보여주시고 성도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12지파 각각이 그 역할 모델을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 역할 모델을 충실히 함으로써 122개의 성읍을 받은 유다 지파나 19성읍을 받은 납달리 지파나 천국에는 모두 똑같이 12,000명씩 입성했어요. 우리 계시록에 보면 간음한 유다도 살인자 시므온도 훌륭한 요셉 지파도 똑같이 입성했어요. 우리의 질고와 수치 그 어떤 것도 주님께 내어놓고 주님만 믿으면 똑같이 구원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적용해 보세요. 수치스럽고 골치 아픈 가정사가 있습니까? 아직도 부모 탓, 조상 탓을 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납달리 지파가 분배받은 가나안의 가장 북쪽 땅은 아람, 아수르, 바벨론 같은 강력한 북방 세력이 가나안으로 진출하기 위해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관문입니다. 그래서 납달리의 주요 성읍 19곳은 천연 군사 요새입니다. 그런데 이 요새들은 나중에 아람과 앗수르에게 점령당하고 백성은 사로잡히고 맙니다. 그리고 이방의 땅이 되어 멸시를 당하게 됩니다. 아무리 숲이 우거지고 먹을 것이 풍부하고 요새가 견고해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더 강한 대적을 막을 수 없습니다. 나와 내 가정을 지킬 수 있는 진정한 요새는 이 땅에서 내 힘으로 쌓아올린 요새가 아니라 오늘도 내게 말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적용해 보세요. 내가 의지하며 자랑하는 든든한 요새는 무엇입니까? 그 요새가 무너지는 사건을 통해 하나님만이 진정한 요새이신 것을 깨달은 경험이 있습니까? 한 살 어린 남동생에게 늘 열등감을 느꼈다는 한 집사님의 묵상 간증이에요. 이분은 학창시절 내성적인 자신과는 달리 외향적이고 덩치도 커서 운동도 잘하는 남동생에게 늘 열등감을 느꼈습니다. 동생은 공업계 고등학교를 거쳐 공기업에 취직했는데 일찍 취업한 탓에 경제적인 여유도 있었습니다. 그런 동생은 이 집사님에게 늘 부러움의 대상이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최근에 아버님이 똑같이 분배해 물려주신 땅에서 태양광 사업을 하게 되었는데 이 집사님은 형인 내가 더 많은 땅을 가지고 사업을 해야 나중에 자녀들에게도 더 많은 땅을 남겨둘 수 있겠다는 생각에 증여받은 땅 주변을 더 매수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다 12지파의 땅 분배가 가족대로 제비 뽑아 공평하게 이루어졌다는 오늘 말씀을 보고는 땅을 더 매수해서 동생에게 이기려 했던 자신의 욕심이 잘못된 것인지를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동생에 대한 열등감에서 이제 벗어나지 못했기에 자녀들에게 믿음보다 많은 땅을 물려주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던 자신의 불신앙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적용은 부모님이 물려주신 땅 외에 다른 땅은 더 매수하지 않겠습니다. 믿지 않는 동생 가족에게 매주 교회 주보를 보내주고 교회에 나오도록 권면하겠습니다. 모처럼 온 가족이 모여 함께 지내는 우리 고유의 명절 설날입니다. 그래서 오늘따라 이 가족대로라는 말씀이 더욱 마음에 새겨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가족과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마음이 상해서 형제들과 서로 등을 돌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형제들은 다 잘 나가는데 나만 망해서 고향에 가지도 못하고 홀로 계시지는 않습니까? 온 가족이 모이는 명절이야말로 형제들의 구원을 위해 내가 사명을 다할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기회입니다. 이 좋은 명절 연휴 동안 내 형제의 구원을 위해 수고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 분배를 보면서 오늘은 이제 아셀과 스불론 지파의 땅 분배를 이렇게 보게 되면서 참으로 기름진 땅이고 요새 같아도 그렇게 정말 22곳, 19곳밖에 안 주시는 그것을 보며 유다의 122곳과 참으로 많은 비교를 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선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고 했는데 이 땅에 보이는 것으로 날마다 복수심을 갖고 적개심을 갖고 이렇게 시기심을 갖고 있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알맞는 지파대로 구별해서 기업을 주신 줄 아오니 어떤 경우에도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모든 땅 분배가 가족대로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인 줄 아오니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고 했사오니 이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설명절에 우리 가족으로 묶어주신 이유를 알기를 원하며 많든지 적든지 간에 서로를 축복하고 서로를 인정하며 가족으로 묶어주신 이 구원의 의미를 잘 깨달아서 올해 한 해 동안 더욱더 그 가족의 구원을 위하여 나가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될 수 있도록, 그 식구들이 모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